2022년.
야, 새해 복 좀 많이 받아라.
어? 너 새해 복 많이 받아서 나 줘라.
야, 나도 가져.
서로 반반씩 나눠 가지자.
2021년을 마무리하고 2022년이다, 야.
한 살 더 먹었네.
야, 1월 1일 날에 뭐 해야 되냐?
편집해야지.
그거는 1월 1일이 아니라 매일 하는 거고 1월 1일 날 특별하게.
특별하게 좀 한다 하면은 해돋이를 봐야죠.
아, 그렇죠. 해 뜨는 거 봐야죠. 역시 그래도 평지는 밋밋하니까 명소를 만들어 봅시다.
오늘은 어떤 명소를 만들 것인가?
저번에 바다 만들었나?
그치?
저수지산?
저수지 산?
내가 분위기 좀 내볼게. 우리 해 뜨는 거 또 봐야지. 1월 1일인데 안 볼 수 없지. 사실 밖에서 보는 거는 이미 글렀거든? 해가 중천에 떠 있어. <laughs>
이미 자고 일어나니까 해 중천에 떠있던데.
저수지 건너에 산이 있고 그 산 뒤로 넘어 해가 뜨는 게 나아 보이거든? 아, 나 이거 <laughs> 산 이거 나 저 크리스마스에서 한창 만들어가지고 당분간은 안 만들 줄 알았는데.
응. 바로 해돋이.
<laughs> 어우. 오케이. 저수지인가?
다 됐나?
간단하게 만들어 봤거든?
근데 간단한 거 맞나 이거?
야, 딱 해돋이 딱 보기에 제격이지 않냐?
해돋이 보기엔 아주 좋아.
아, <laughs> 여기서 낚시하면 끝내주겠네. 우리에게 해돋이에 필요한 아이템이 하나 있지. Shader.
아, 그 이미 끼고 있어.
<laughs>
모든 준비는 끝났다.
오, 딱 요각에서 보면 되거든. 자, 아침에 보지 못한 해돋이 한번 볼까? 2022년 스타트를 기념하면서 해돋이 한번 봅시다.
기대가 됩니다.
어우, 아무것도 안 보여.
오, 깜깜하구만.
오,
오, 뭔가 뜬다, 뭔가 뜬다.
오. <laughs> 온다.
온다, 해가 온다.
큰 거 온다.
와, 저 물에 비친 거 봐, 저거 겁나 이쁘다.
와, 이쁘긴 하다.
야, 진짜 이쁘다. 이야, 너무 이쁘고.
아직 뜨진 않았어, 그치?
그치?
오!
오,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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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
온다!
이야,
오!
와우!
아! <laughs> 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 이게 바로 해돋이다.
해.
야, 역시 멋있다. 이렇게 또 2022년의 첫 해를 마크에서 봤구만.
아, 좋아. 2021년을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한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
아, 많이 받으시고 그거 다 놔주세요.
학부모 절대 쉬지 말기! 2022년.
Happy New Year.